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도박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도박의 경각심과 예방 방법, 그리고 도박을 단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박을 시작하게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여러 요인 때문에 도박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일확천금을 꿈꾸며 시작하거나 도박의 스릴을 느끼거나 스트레스를 풀거나 직장 동료나 친구 등 친목의 요구 때문에 시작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도박에 빠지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박은 하면 할수록 돈을 잃게 됩니다. 물론 돈을 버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돈을 버는 경우보다 잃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요. 만약 돈을 벌었다고 해도 잃은 돈이 더 많기 때문에 혹은 같더라도 도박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라 도박을 통해서 번 돈이 적다고 생각하게 되고 더 많은 액수의 돈을 벌기 위해 도박을 번 돈을 다시 도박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메비우스의 띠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문제는 이런 도박을 청소년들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도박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의 청소년들은 게임이나 오락에서 도박을 하게 됩니다. 게임에서 내가 가지고 싶은 캐릭터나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 보통 뽑기 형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뽑기를 하기 위해 처음에는 조금만 돈을 충전하고 뽑기를 하지만 아이템이 나올 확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결국 돈을 계속 충전하게 되고 보상 심리 때문에 아이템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죠. 결국 그냥 즐겨하던 게임이 사행성 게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도박의 결과는 어떨까요? 첫 번째로 성인들의 경우 빈곤한 생활을 하게 되며 가족을 부양하는 가장의 경우에는 가정 파탄이 벌어지고 잃은 돈을 갚기 위해 남은 생을 빚을 갚는 일에만 쓰게 될 수 있으며 그 압박이 정말 심하면 자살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청소년의 경우는 경제 개념을 잃게 될 수 있으며 도박을 하게 되더라도 부모님이 갚아주시고 해결될 일이라며 돈을 쉽게 보고 도박을 계속하게 될 수 있으며 돈의 씀씀이가 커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인이 될 때까지 이어져 가정을 이루고도 계속 경제적 어려움에 살 수 있습니다. 참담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앞에서 너무 무서운 얘기만 했나요? 그럼 이번엔 도박을 예방하는 방법과 도박을 하고 계시다면 도박을 어떻게 근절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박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성인의 경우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도박인 복권 아니면 스포츠 토토라도 돈을 잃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부터 근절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가지 건전한 취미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적절한 스포츠 활동이나 드라이브 아니면 친구와 함께 밥을 먹는 등 누군가와 같이 시간을 보내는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시간을 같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도박은 생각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청소년의 경우에는 경제 주도권을 부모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체크카드나 지갑 등을 부모님께 맡기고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그 돈의 사용처와 비용을 용돈 기입장에 기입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다고 해도 나중에 도박으로 인해 돈을 잃는 것보다는 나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박을 근절하는 방법입니다. 포털사이트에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를 검색해서 자가점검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가점검에서 일정 점수 이상이 나온다면 도박 문제 전문 상담을 받을 수 있는 1336으로 365일 24시간 상담을 할 수 있으니 꼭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박문제 넷라인에서는 채팅, 게시글 상담도 할 수 있으니 자가점검을 해보시고 결과에 따라 무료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도박을 근절하는 것은 무엇보다 본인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도박에 빠지지 마시고 만약 도박을 하고 계시다면 바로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